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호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호님은 93년생, 31살, 어린 나이에 대출 없이 한의원까지 개업했으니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한의원에 대한 애착도 대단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이분이 개업을 하고 얼마 안 돼서 나솔에 출연한 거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홍보가 아니냐는 말들이 아주 많이 있었잖아요. 저도 아니라고 이야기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자기 병원 개업할 정도 능력에 사지말짱하게 생겼는데 여자가 안 생기겠습니까? 그런데 기왕이면 좀 검증되고 괜찮은 여자 만나고 싶고 그 결정사에 돈 들여서 여자 소개받는 것보다는 나솔에서 홍보도 하고 괜찮은 여자 있으면은 하나 낚으려는 거 아닐까 하는 마음도 조금 들거든요. 이제 병원도 차렸겠다. 분양권도 있으시겠다. 결혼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도 영호님이 일상에서 만나는 여자들보다는 나솔에 나오는 여자들이 더 좋게 보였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나솔에 나온 여자들도 능력 좋은 여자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못 만나더라도 방송도 타고 홍보도 했으니 돈도 많이 벌 거고, 그리고 소개도 들어오고 DM도 들어오고 하면 또 더 좋은 여자 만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생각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매일 야간 진료도 있고 주말 진료도 있어서 시간이 많이 안 나서 데이트도 제대로 못할 것 같다고 하시고, 그래서 자주 만나기 위해서 가까운 거리가 좋다고 하시는데 저는 좀 이기적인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냥 그럴 거면 같은 병원 간호사를 만나는 게 어떠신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매일 얼굴 보고 매일 같이 밥 먹고 매일 같이 출퇴근하고 얼마나 좋아. 바로 앞에서 찾아보지 뭐하러 나솔까지 찾아왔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잖아요. 장거리도 지금 어렵다고 하고 나중에 자리 잡힌 후에는 몰라도 지금은 어렵다고 하는데, 아니 병원 개업 이제 했는데 그게 자리 잡히는 게 금방 되는 줄 알아요? 한참 걸릴 거예요. 병원 사정에 따라 달라지기야 하겠지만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자리 잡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는 그냥 양보할 마음이 없다는 거거든요. 언제 자리 잡히는지 정확히 알지도 못하는 거면서. 아니 그리고 인제 개업해서 한참 바쁘시다면서요. 연애할 시간도 없다면서 5박 6일 동안 휴진하실 생각은 어떻게 하셨는지 몰라요. 홍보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었던 건가? 홍보가 아니고 정말 결혼하기 위해서 내 귀한 시간 털어서 5박 6일 빼서 온 거라고 칩시다. 그래서 귀한 인연을 만났다면, 그렇다면 그 사람과 밖에서 더 잘 만나볼 노력을 해야지. 시작을 하기 위해서 5박 6일이나 빼셨으면 낯설에서 사람을 만나서 시작이 되면 나간 다음에도 최선을 다해서 유지할 생각이 있으시다면 그래도 자기소개서 이렇게 칼같이 그어버리는 거는 너무 그냥 나 여자 만날 마음 없다고, 아니면 여자가 나한테 다 맞춰줘야 된다고 이렇게 너무 뻔뻔하게 나오는 거 아닌가. 아니 뭐 내가 병원 차린 의사라고 해가지고 니들이 나한테 다 맞춰라 이렇게 너무 왕행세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조금 들고요. 그렇지 않으면 진짜 그냥 병원 홍보하는 사람으로밖에 안 보이잖아요. 노력하는 모습이 안 보이잖아. 진짜로 그렇게 행동하면은 낯설에 홍보하러 나온 그냥 한의사로밖에 안 보여요. 어떻게든 연애를 하기 위해 몸부림을 치겠다, 이런 의지 자체가 없잖아. 이제 병원 차려가지고 뭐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그것도 안 돼요. 어쩌라는 거야? 5박 6일 빼가지고 여자 만나러 온 그런 의지는 있고, 그 여자 낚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아, 낚았으니까 그냥 여자가 알아서 자기한테 맞춰야 되고. 야, 이거는 여자를 만나러 왔다고 생각이 안 듭니다. 100% 홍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식도 영호도 똑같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